네.
저희 필라테스 선생님이고요. 저랑 함께한 지는 거의 한, 저희 그래도 삼 년은 되지 않았나요, 쌤?
맞아요. 그 정도 됐을 거예요.
네. 근데 이제 거의 재활을 하러 오는데 <laughs> 요새는 좀 꾸준히 제가 오고 있잖아요, 그래도 선생님.
그렇죠. 유연성도 그래도 좋으시고 운동에 대한 이해도가 좋으셔서 다행히 그래서 운동도 웬만한 고강도 운동도 가능하신 회원님이시죠.
<laughs> 근데 제가 오늘, 오늘 선생님한테 그 연예인들이 하는 예쁜 포즈 막 하고 싶다고 보냈는데 가능하다고.
아, 음, 가능하게 만들어 드릴게요.
아, 저, <laughs> 어.
<laughs> 안 되셔도 될 때까지. <laughs> 상체 운동부터 조금 더 시작해 보려고 하거든요.
네.
어깨 가슴을 펴놓고 시선 정면, 숨을 마셨다가 한번 아래로 한번 꾹 눌러볼까요? 어깨를 더 열어보세요. 그렇죠. 다시 돌아올 때 고관절 접어서 엉덩이 살짝 뒤로 빼볼게요. 마시고 손은 위로. 이제 손 당기면서 엉덩이 앞으로. 그렇죠. 이렇게 네 번 더 가요. 정면 보시고 다시 접으면서 마시고. 힘 잘 쓰셨어요. 네 번 더. 그렇죠. 다시 접으면서 마셨다가 셋. 좋아요.
저 카메라랑 아이 컨택을
카메라가 있어서 더 잘하시는 것 같아요. <laughs> 한 번 더.
없는 힘도 쥐어짜.
다시 유지할게요. 삼, 이, 일. 천천히 올려주세요. 잘하셨어요. 이제 다시 뒤돌아서
아, 괜히 멋진 동작 하자고.
<laughs> 다리 앞으로 쭉 펴보세요. 천천히 하프 롤백으로 골반부터 말아서 반만 누워볼게요. 손 조금 더 넓게 어깨 넓이 다시 허리 세워 올라와 보세요. 그렇죠. 척추 분절. 다시 골반부터 누우면서 복부 수축해 주시고 허리가 늘어나요. 좋아요. 다시 돌아오면서 마시고 이번에 브릿지로 골반 들 거예요. 무릎을 접으면서 마시고 내쉴 때 다리를 먼저 위로 펴고 imprint 지나서 브릿지로 골반 말아 올라갈게요. 그렇죠. 마시면서 준비했다가 분절해서 위쪽 척추부터 내려오세요. 그렇죠. 발에 지나지 않게 조심해 주시고 무릎 접으면서 마셨다가 내쉬면서 아래로 다운. 내쉴 때 다리 펴고 나서 올라갈게요.
아, 지났어요.
그렇죠. 지금 지나시는 것 같아요. 잠깐 풀게요. 역시 이러면 곤란한데 이따가 더 힘든 거 해야 되는데.
아,
마시면서 오른발 이만큼 오세요. 내쉬면서 돌아갈게요. 반대쪽 골반 들어서 수평 유지. 다시 제자리. 두 번 더 가요. 번갈아서. 내쉬면서 롤 다운으로 내려오세요.
아, 지났다.
잘하셨어요. 다리를 아래로 <laughs> 접어서 그러면 한번 안아주시고 왼발 <laughs> 맨날
아, 아, 어, 잠깐, 어, 저,
구두 신으시니까 그쵸? 음. 만세 해보세요. 손 안 잡아요. <laughs> 갑자기 왜 잡아요?
아,
<laughs> 여기서 만세로 마시고 고개 들어서 상체 roll-up으로 올라올게요. 올라와서 손이 발을 넘어가서 앞꿈치 한번 잡아서 완전히 당겨주시고 고개 더 숙여볼게요. 이마 정강이까지 유지. 오, 사, 삼. 잠깐만 내려오세요.
<laughs> 내려오세요. 빨리빨리. <laughs> 가슴이 박스 앞쪽으로 빠져나오게 엎드리실 거고, 네, 두 손 여기에 올려보실게요. 팔꿈치 한번 쭉 펴주시고, 좋아요. 다시 천천히 내려오면서 마실게요. 아홉 번 더 가요. 내쉬면서 날개뼈를 골반 가까이 끌어내리는 느낌으로 아랫배도 살짝 뜰 거예요. 그렇죠. 잘하셨어요. 이제 두 다리를 같이 접을게요. 마시고. 아직 안 돼요. <laughs> 아직 지치면 안 돼요. 고개 들고. 자, 턱 당긴 상태로 준비. 상체 올라오면서 두 다리 같이 꽉 접어서 발끝끼리 터치. 그렇죠. 다시 돌아오면서 마시고. 요렇게 두 번 더 가요. 올라오면서 다리 꽉 잡으세요. 유지. 삼, 이, 접어요. 일, 돌아오실게요. 다리 쭉 펴고 뒤로 내려오세요. 손 놓고 박스 치워드릴게요. Rest position. 아기 자세로 휴식. 잘하셨어요. 고개 편안하게 숨을 크게 마셨다가 롤업으로 올라올게요. 괜찮으세요? 선생님 복근 운동 할 거예요. 여기서 숨을 마셨다가 내쉴 때 일단 imprint로 허리 바닥에 눌러보세요. 그 상태에서 마시고 내쉴 때 왼다리만 들어볼게요. 그렇죠. 돌아왔다가 다시 오른발 사십오 도로 쭉 뻗어내세요. 둘, 이, 눌러요. 일, 무릎 접고 한 발씩 내리세요.
아, 아파.
<laughs> 잠깐 휴식. 아. 자, 이제 일 단계 끝. 삼 단계까지 있어요. <laughs> 이제 다음 단계는 상체를 올린 상태에서 유지, 그 상태로 마셨다가 오른다리 내려가요. 후, 바꾸세요. 후, 네 번 더. 중심 잡고 어깨 힘 풀고 셋, 복부 힘 더 쓰고 무릎 쫙 펴세요. 그렇죠. 둘, 올라오세요. 한 번 더. 마지막, 다리 올려서 딱 붙였다가 누우면서 무릎 접고 한 다리씩 내리세요. 잠깐 휴식.
아, 와, 아, 진짜 힘들다.
오늘 이제 삼 단계. 팔 펴세요. 아직 안 돼요. 자, 뭐 할 거냐면 완전히 올라오세요. 할 수 있어요. 조금 더, 조금 더. 여기서 유지. 마시고 준비. 다리 같이 내려가요. 후. 올렸다가 네 번 더. 복부 힘 잡아놓고 어깨 힘 풀고 셋. 버티세요. 오, 사, 삼, 이, 일. 무릎 접으면서 눕고 한 다리씩 내리고 아, 손 놓고 다리는 편안하게 중심만 잡아주시고요.
아, 진짜 빡세다.
촬영을 잊어버리게 만든. <laughs> 일어서 보세요.
표정 관리가 안 돼.
원래 운동할 때는 표정 관리 못하죠. <laughs> 정면 보시면서 천천히 왼다리 들어서 일어날게요. 그렇죠. 발목 포인해 볼까요? 왼쪽. 상체는 너무 내려가는 느낌보다는 머리가 앞쪽으로 길어지고 다리 뒤로 쭉 뻗으세요. 그렇죠. 다시 돌아오면서 마시고 일곱 번 더 가요. 자, 그 상태에서 오른손 이 위로 쭉 펴볼까요? 오 초만. 오, 사, 삼, 들어요. 이, 일, 돌아올게요. <laughs> 돌아오세요. 마지막에 서프라이즈. <laughs> 자, 왼발 뒤로 내려보세요.
살려줘.
반대쪽 할 거예요.
와.
그렇죠. 엉덩이 힘이 빡 들어오죠. 왼다리는 괜찮아. 자, 다시 갈게요. 다섯. 내려갈 때도 등이 굽지 않게 가슴을 펴는 느낌. 다리 더 들어요. 그렇죠. 돌아오면서 마시고. 넷. 그렇죠. 복부 갈비뼈 살짝 조여주면서 무릎 쫙 펴서 들어요. 그렇죠. 점점 다리가 낮아지면 안 돼요. <laughs> 다시 마시고.
아.
힘내서 두 개 남았어요. 한숨 금지. 자, 다리 쭉 펴고 들어요. 왼팔 앞으로 유지. 오. 안 돼요. 사, 삼, 들어요. 이, 일. 돌아오실게요. <laughs> 돌아오세요.
엄마.
어디 잡으세요? 네, 잘하셨어요. 잡, 옆에 잡고 잠깐 휴식. 다리가 힘들었죠?
엉덩이가 너무 아파.
엉덩이가 아파요? 회원님 이제 회원님 하고 싶다는 거 한번 해볼 거예요.
저 힘 빠져서 떨어지는 거 아니에요? 그 정도.
상체는 지금 괜찮잖아요.
아.
상체는 지금 괜찮아요. <laughs> 엉덩이가 힘들지. 자, 한번 해볼까요?
음. 네.
천천히 해볼게요.
네.
어, 두려워하지 마시고 <laughs> 긴장을 푸셔야 돼요.
어떻게.
자, 먼저 가까이 오세요. 잡은 상태로. 그래서 오른발 아킬레스건 여기다 딱 걸어요. 그 다음에 천천히 이렇게 매달리려고 하면서 왼발 여기로 올라보세요. 아킬레스로. 그렇죠. 그제?
엄마!
괜찮으세요? 어, 그럴 수 있, 아니, 할 수 있어요.
못할 것 같은데.
할 수 있어요. 일어서 보세요. 일어서세요. 이거 밟지 말고. <laughs> 자, 지금 그래도 여기까지 거는 것까지 됐어요.
아, 무서워.
이제 그 상태에서 완전히 매달려서 이 발을 떼야 돼요. 이 발이 지금 안 떨어지니까 여기로 뚝 떨어지거든요. 이 발을 떼서 왼다리로 가져올 거예요.
음.
천천히 오른발 걸고 천천히 매달리면서 왼발 걸어요. 그렇죠. 이제 오른발이 여기로 올 거예요. 그러면서 상체 뒤집어서 익스텐션. 엉덩이 들어요. 그렇죠. 조금 더. 유지. 삼, 이, 일. 천천히 돌아와서 오른발부터 내릴 거예요. 주세요. 일어나세요. 됐죠?
어, 됐다.
됐다.
<laughs>
<laughs> 잠깐 쉬고 반대쪽도 할 거예요.
네.
오른발 아킬레스건 걸고, 그렇죠. 왼발이 오른다리로 오면서 상체 뒤집어요. 천천히. 역시 삼, 이, 일. 천천히 오른, 왼발 아래로 내리면서 일어날 거예요. 고개를 들어요. <laughs> 고개를 들어요.
으아!
그렇죠. 잠깐 일어나 보세요. 한 번씩만 더 해요. 잠깐 쉬고. <laughs> 그렇죠. 유지. 삼, 이, 일. 발끝을 가져오면서 엉덩이 더 들고 삼, 이, 일. <laughs> 점점 더 잘해. <laughs> 돌아오세요.
아, 아, 지나.
아, 이제 제니 따라잡았다. <laughs> 자, 다리 열 어디 지나요?
아까 계속 나.
네, 손 놓으세요, 이제. 그래서 손이 힘들죠? 손 이렇게 앞, 앞으로 한번 쭉 펴주세요.
제니 따라잡기.
네. <laughs> 따라잡았다. <laughs> 좋아요. 발 머리 뒤로 넘어가요. 천천히, 천천히. 그렇죠. 여기서 멈춰서. 자, 힘내서 골반 내려오고 발바닥 밀어내세요. 그렇죠. 그렇죠. 살짝 당겨주면서 유지. 좋아요. 오. 골반부터 뒤로 누워볼게요. 롤 백. 누워서 만세. 가능하면 무릎 쭉 펴서 더 넘어오세요. 그렇죠. 마시고 준비. 서 올라올게요. <laughs> 그렇죠. 여기까지 수고하셨습니다. <laughs> 너무, 오늘 너무 열심히 했다. <laughs>
강도 솔직히 셌죠, 쌤?
네?
평소보다.
맞아요. 세게 했어요.
어쩐지. 아, 고생하셨습니다.
오늘 집에 가서 쉬셔야 될 것 같은데, 이제.
출근할 수 있을까?